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최효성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박공학 9기째 진행 중인 송호찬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했던 범용성 페로브스카이트 나노결정 기반 잉크 개발에 대한 내용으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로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 중인 연구 분야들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린 뒤 이번 논문 발표 주제인 페로브스카이트 나노결정 잉크 개발에 대한 연구 배경과 결과를 말씀드리고 정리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연구실에서는 주로 광전자 재료 및 소자를 중점적으로 크게 네 가지 분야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각각 페로브스카이트, 양자점, 그리고 유기물 재료를 이용하여 태양전지나 LED, detector와 같은 광전자 소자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분야와는 성격이 약간 다르지만 기계적 힘을 이용하여 발광할 수 있는 mechanoluminescent 기계 발광의 재료에 대해서도 연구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발표 주제인 Universal Perovskite Nanocrystal Ink for High Performance Optoelectronic Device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논문은 올해 Advanced Materials 저널에 출판되었으며 간단히 연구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DPA라는 aromatic 암모늄 리간드를 이용하여 나노결정 잉크를 개발하였고 이를 이용하여 고효율, 고안정성의 태양전지와 LED를 제작할 수 있었던 연구에 대한 결과입니다. 페로브스카이트 나노결정 PNC에 대해 간단한 소개와 연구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NC는 ABX3 구조를 갖는 10나노미터 정도 크기의 페로브스카이트 나노 입자입니다. 이 재료는 할로겐족 원소를 이용하여 파장 조절이 가능하며 결함 내성과 우수한 광전자 특성을 가지기 때문에 4세대 광전자 소자 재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재료를 이용한 광전자 소자 제작 시에는 합성 시 사용했던 긴 체인의 리간드를 짧은 리간드로 교환하는 과정이 필수적인데, 기존의 고체상 layer by layer LBL 방식에서는 리간드 탈락으로 인한 표면 결함과 crack이 발생하여 전하 캐리어 손실이 발생합니다. 또한 이러한 LBL 방식은 여러 층을 반복해서 제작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과 물질의 소모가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저희 연구실에서는 고체상 리간드 교환이 아닌 용액상에서 리간드 교환을 진행했습니다. 기존 OLA 그룹의 긴 사슬 리간드에 비해 더 짧으며 두 개의 페닐기가 달린 암모늄 리간드인 diphenylpropyl ammonium iodide DPAI를 사용하여 PNC 잉크를 제작하였습니다. 용액상 리간드 교환 SPLE를 통해 제작된 PNC는 입자 크기를 잘 유지할 수 있었으며 짧아진 리간드 길이에 의해 약한 극성을 띠는 용매들에 잘 분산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solid state NMR을 통하여 DPAI가 성공적으로 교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XPS 분석을 통해 SPLE 방식이 기존 방식보다 효과적으로 표면 결합을 passivation 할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SPLE 방식의 PNC는 높은 광발광 효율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Transient Absorption Spectroscopy, SCLC, PhotoCellib와 같은 여러 분석 방법을 통해 SPLE PNC가 기존 방식보다 훨씬 뛰어난 광전자 특성을 갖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SPLE 방식으로 제작된 잉크를 LED와 태양전지에 적용하였으며 각각 17%의 외부 양자 효율과 14.92%의 광전환 효율을 보여 구동 방식이 다른 두 소자에서 모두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태양전지의 경우 반복적인 공정이 필요한 LBL 방식이 아닌 SPLE 방식을 통해 단 한 번만의 코팅으로 박막을 제작할 수 있음을 처음으로 보고할 수 있었습니다. SPLE 방식으로 제작된 PNC는 우수한 성능뿐만 아니라 기존에 비해 매우 높은 안정성도 보일 수 있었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는 이온성 결합물질로 수분에 매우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는데, SPLE PNC의 경우 DPI 두 개 phenyl 그룹으로 인한 steric hindrance가 리간드의 로테이션을 막아 수분의 침투를 막아줄 수 있어 높은 안정성을 보일 수 있었으며, 이를 molecular dynamic simulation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SPLE 방식의 PNC를 통해 기존 연구들에 비하여 가장 높은 태양전지 안정성을 보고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연구를 정리하자면 diphenyl propyl ammonium iodide를 통해 나노결정 표면에서 전도성을 유지하며 표면 결함을 억제할 수 있었으며, 약한 극성 용매에서 높은 농도의 잉크를 제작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잉크를 사용하여 한 번의 코팅만으로 필요한 두께의 박막을 형성할 수 있어 광전자 소자 공정을 대폭 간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구동 방식이 반대여서 다른 잉크를 사용해야 하는 태양전지와 LED에 이 잉크를 각각 적용한 결과 태양전지의 광변환 효율과 LED의 발광 효율을 모두 크게 높였으며, 또한 DPI의 두 개의 phenyl 그룹은 페로브스카이트 내부로의 수분 침투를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우수한 박막 및 소자 안정성을 갖게 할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저희 연구실에서 보고한 이번 결과가 차세대 PNC 광전자 소자 상용화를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발표를 마무리하기에 앞서 이번 연구에 많은 도움을 주신 국내 연구팀, 항상 열심히 연구하며 동고동락하는 저희 연구실 멤버들, 그리고 정말 많은 지도와 조언을 해주시며 저희가 더 나은 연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최효성 교수님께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연구 과정에서 생긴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이번 연구를 진행했던 기간이 길어서 특정한 에피소드보다는 전체적으로 느낀 부분을 말씀드리자면은, 논문에 올라가는 피규어들 중에 단 한 번에 얻은 데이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없이 많은 실패와 반복 그리고 경험을 거쳐서 얻은 결과들이고, 그 중에는 아예 논문에 실지도 못한 데이터들도 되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면서 힘들고 좌절했던 적도 많았지만 이러한 경험들이 쌓여서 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저도 한 발자국씩 좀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른 하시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앞선 질문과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추후에 연구를 하게 된다면 혹은 연구가 아닌 다른 하는 일들에 있어서도 이러한 순간들을 너무 힘들어하지 않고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으로 생각을 한다면 모두 원하는 바를 이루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